안녕하십니까. 행복소통 나눔분과 조용범입니다. 제가 소개할 주엽일동 세 번째 마을의제 사업은 공유 복지마을 만들기 사업입니다. 이 사업 카테고리에서 저희 분과가 제안하는 의제명은 신중년 청춘문화 아카데미입니다. 아시다시피 지금 우리나라의 고령화 문제는 노년층의 경제적 빈곤, 건강 문제에 대한 사회적 부담, 노인고독사 문제 등 심각한 사회 문제로 대두하였습니다. 이러한 관점에서 저희가 제안하는 의제사업 내용을 구체적으로 설명드리자면, 첫째, 노인 부상 방지를 위한 근육 강화 프로그램입니다. 전문 운동치료사의 도움과 지도로 근력 강화, 스트레칭 방법 등을 배우는 것입니다. 두 번째는 체성분 분석을 통한 체지방, 근육량을 체크해주는 서비스를 제공하는 것입니다. 자신의 상태를 아는 것이 건강관리에 많은 도움이 되겠죠. 세 번째는 가까운 수목원의 숲여행을 통한 심리치료와 정서 안정을 도모하여 자신을 돌아보는 시간을 갖는 것입니다. 감사합니다.